점점 아동 대상 범죄와 실종 사건은 늘어나고 사람 많은 곳에 가면 혹시나 아이를 잃어버리진 않을까 걱정이시죠? 이런 부모님의 걱정을 아이투게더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아이투게더는 SNS와 블루투스 태그를 활용한 소셜 미아 방지 서비스로 스마트폰으로 아이를 쉽게 찾아줍니다. 사용 방법은 아이에게 블루투스 태그를 달아주고 아이투게더에 가입만 하면 끝! 만약 아이가 부모님과 멀리 떨어지면 즉시 알람으로 알려주며 아이가 인식 범위에서 벗어나면 함께 찾아요 기능으로 이웃들의 도움을 받아 쉽게 아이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투게더에서는 커뮤니티를 통해 실시간으로 유익한 지역 정보를 공유하고 자신의 이야기도 이웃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뿐만 아니라 애완동물이나 여러 물건을 찾을 때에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투게더로 우리 아이를 지켜주세요. 소셜 미아 방지 서비스 아이투게더.